지난주에 왔으면 knee grip이라는 걸 배웠고, 이렇게 무릎에다 칼을 대놓고, 이거는 칼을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치, 나무를 당겨버리는 거지.
나무를.
칼은 고정을 시키고 이렇게 하는 방식도 있어. 근데 오늘 요거까지 하려면은 너무 그러니까 왼쪽에다가 하면 좀 쉽거든. 왼다리에다가 나무를 고정시키고 이렇게 당겨봐봐. 나중에 오른다리 하는 거 또 가르쳐줄게.
네.
다음 시간에도 길게 목을 빼는 형태를 만들기 때문에 또 배우고서 가자.
네.
그래서 오늘은 full grip하고 knee grip인데 왼쪽 다리에 거는 knee grip 요거하고 full grip을 하는데, 여기서 full grip 다시 보여줄게. 여기서 그냥 이렇게 쭉 여기까지 이렇게 당기는 게 있고, Guide full grip은 여기서 이게 움직이는 거예요.
네.
이렇게.
네.
근데 여기 붙어. 네가 근데 되게 좋았던 건 뭐냐면 손에서 여기 시작을 여기서 잘하고 있어. 이걸 잘 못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 안에서 시작해갖고 그냥 full grip 할 때도 스타트 하면서 밀어주면서 쭉 가는 거, 이렇게 버릇을 들여놓으면 이렇게 안에서 시작해서 나중엔 여기서 이렇게 이동을 하면.